박수홍 딸, 한 살에 표지 모델 됐다. 부수익 드디어 넘어서나. 방송인 박수홍이 딸과 함께 화보 촬영장을 진행했다. 박수홍은 이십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제이 화보 촬영하다. 표지 모델이라는 문구와 함께 하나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박수홍이 한쪽 팔로 딸 제이를 안고 촬영해 한창인 모습. 특히 제이는 겨우 한 살이라는 나이에 표지 모델이 됐음을 알려 눈길을 끌었다. 앞서 박수홍은 한 병원의 유튜브 수익 기부를 인증하며 채널은 아내가 직접 촬영 출연 편집하며 키운 채널이라며 아내가 운영하는 제작사에서 팀도 꾸렸다고 하고 최근 들어 저에게 광고 계약서들을 많이 가져다 준다. 아내와 제이에게 들어오는 광고 수익이 곧 저를 뛰어넘을 것 같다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낸 바 있다. 한편 박수홍 김다예 부부는 무려 이십삼 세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이천이십일 년 결혼했다. 이후 난임 검사 및 시험관 시술 등 과정을 공개하다 결혼 삼 년 만에 임신에 성공, 지난해 시월 딸 박재양을 품에